세계 부자 순위 상위 열 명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 위 일론 머스크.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와 스페이스X 최고 경영자로 약 이천이백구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위 베르나르 아르노. 베르나르 아르노는 프랑스의 기업인이자 세계 최대의 명품 브랜드 엘브이엠에이치 그룹 회장으로 약 천칠백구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삼 위 제프 베조스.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 창업자로 약 천칠백칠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사 위 빌 게이츠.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로 약 천사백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 위 마크 저커버그. 마크 저커버그는 메타 페이스북의 설립자이자 현재 씨이오로 약 천이백팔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육 위 워렌 버핏. 워렌 버핏은 버크셔 해서웨이의 이사회 의장 겸 씨이오로 약 천백팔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칠 위 래리 페이지. 래리 페이지는 구글의 설립자로 약 천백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팔 위 세르게이 브린. 세르게이 브린은 구글의 창업자로 약 천칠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구 위 래리 앨리슨. 래리 앨리슨은 오라클의 설립자이자 씨이오로 약 천육십억 달러의 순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십 위 스티브 발머. 스티브 발머는 마이크로소프트 전 씨이오로 약 구백십사억 달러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세계 부자 상위 열 명 중 가장 성공적인 기업가는 일론 머스크입니다. 일론 머스크는 세계적으로 가장 성공적인 기업가 중 한 명입니다. 그의 기술 혁신과 창업 업적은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통해 세계를 변화시켰습니다. 또한 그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 및 우주 탐사 분야에서의 업적도 주목받고 있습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